책상이 있습니다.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의자? 서랍? 그리고 조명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안의 가구만 바뀌어도 기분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사는 마을이 행복한 마을로 바뀌어가는 모습을 보는 기분은 어떨까요? 돈, 직장, 그리고 아이들의 교육. 다양한 이유와 현실은 우리가 살고 싶은 마을과 조금은 다른 마을에서 살게 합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는 그곳이 어디든 살아가야 합니다. 삶을 선택할 수 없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를 선택하듯 삶의 터전을 선택할 수 없다면 어떤 마을에서 살 것인가를 선택하면 됩니다. 당신은 어떤 마을에서 살고 싶나요? 서툴지만 따뜻한 음악이 흐르는 마을? 언제든 책을 읽을 수 있는 멋진 도서관이 있는 마을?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마을? 그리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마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있는 사람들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의 깊이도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마을 만들기는 당신이 어떤 마을에서 살고 싶은지 이야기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런 다양한 마음들이 모여 마을은 모두가 행복한 마을로 변화해 갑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어떤 마을에서 살고 싶나요?